맛있는 밀크케이크를 좋아한다면 집에서 만들어보자. 트레스 레체스 케이크, 트레이스 레이체이스 케이크 라고 불리는 이 밀크케이크는 남미에서 아주 유명한 디저트이다. 세 가지 우유와 촉촉한 케이크가 어우러진 이 디저트는 레시피가 아주 간단하여 집에서 만들기 쉽다. 밀크케이크 레시피를 알아보자. 머랭의 부드러움과 우유가 어우러진 환상적인 이 케이크의 아래 레시피는 8인분이다. 밀크케이크 재료 달걀 3개 밀, 가루 280g 우유 750ml 탈지분유 140g 버터 100g 연유 250ml 크림 125ml 베이킹소다 30g 바닐라 추출물 5ml 머랭을 위한 재료 달걀 6개 물 180ml 설탕 300g 타르타르 크림 2.5g 밀크케이크 만드는 방법. 버터와 설탕을 치대서 크림으로 만든다. 버터를 상온에 30분 정도 녹였으면 더 부드럽게 치댈 수 있다. 오븐을 250도로 예열하자. 달걀을 버터 설탕 믹스에 하나씩 넣으면서 잘 섞는다. 밀가루와 베이킹소다를 추가한다. 반죽을 잘 섞은 뒤 우유와 바닐라 추출물을 넣고 다시 섞는다. 베이킹팬에 반죽을 붓는다. 30분을 오븐에서 구운 뒤 이쑤시개를 넣어 속이 익었는지 확인하자. 오븐에서 빵을 꺼내 크림이 잘 흡수되도록 포크로 여기저기 찔러 구멍을 낸다. 연유와 크림, 탈지분유를 치댄다. 마지막으로 크림 믹스를 케이크 위에 부어 작은 틈 속으로 크림이 스며들게 하자. 머랭 만드는 법. 달걀 흰자를 쳐서 거품으로 만들자. 타르타르 크림을 넣어 더욱 풍성한 거품을 만들자. 저온으로 물을 데워 설탕을 녹인다. 레몬이 있다면 레몬 껍질을 조금 넣자. 설탕이 약간 끈적한 갈색으로 변하도록 계속 젓는다. 카라멜을 달걀 흰자에 넣고 전자 거품기를 6분간 고속으로 돌리면 머랭이 완성된다. 마지막으로 쫀득한 머랭을 케이크 위에 올려 스패튤라로 고르게 펴준다. 원한다면 딸기 몇 알을 올려 장식해자. 오늘의 밀크 케이크 레시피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재료도 주변에서 찾기 쉽다. 인기 만점 남미식 디저트를 집에서 소소하게 즐겨보자.